주일을 맞이해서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가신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가 은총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어부로 살아가는 제자들의 삶 가운데에 예수님이 찾아가 주십니다. 그들의 삶의 현장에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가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여 주실 때에 그들의 전혀 수고하고 또 어부로서 이 끝내야 될 인생 가운데에 말씀을 의지하여서 또 말씀 앞에 선 그의 삶이 전혀 바뀌어지더라는 것이에요. 허무한 삶이 아니라 공허한 삶이 아니라 소망이 있는 삶으로 바뀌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삶 가운데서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 나를 따라오라 라는 말씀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저번 주의 말씀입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의 모습은 어땠을 것 같습니까? 정말 믿음 충만해서 야, 내가 예수님 따라가서 정말 믿음으로 승리해야지 이런 마음이 있었을까요? 아니면은 염려와 근심이 많았을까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지만 우리 신앙생활에 많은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야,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정말 올바른 것인가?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 없을 때에 오히려 여러분들 예수님 믿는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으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 예수님께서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과 어떻게 살았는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는가 봤을 때 첫 번째, 늘 함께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에요. 공생애 3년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좋은 곳에서는 제자들과 분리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삶을 제자들과 함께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제자들이 버렸지, 제자들이 부인했지 예수님이 한 번도 제자들을 버린 적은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오면은 주님이 마치 나를 버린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절대 주님은 여러분들 안 버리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요. 오늘도 보니까 여러분들 제자들을 불렀잖아요. 불렀는데 1절에 보면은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었어요. 혼인잔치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들 제자들이 있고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같이 함께 하실 때에 혼인잔치가 있으면은 여러분 인간적으로 굳이 제자들과 같이 갈 필요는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그들과 함께 하셔요. 맛있는 거 예수님은 혼자 먹는 것이 아니라. 근데 여러분들 이 혼인잔치가 솔직히 좋은 자리가 아니었잖아요. 왜? 포도주가 모자라가지고 아주 곤란한 자리였잖아요. 근데 그 곤란한 자리인데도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자리 때 예수님이 안 계시고 또 예수님이 계시고 이런 것이 아니라 좋던 싫든 간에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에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잃어버리지만 않는다면은, 잊어버리지만 않는다면은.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려가잖아요. 제자를 부르신 삶 가운데에 늘 항상 제자들과 함께 동행하시는 삶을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 가운데에 이 제자들을 바다에 이제 물에 이제 보내잖아요. 먼저 배를 타고 보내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하셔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이 어떤 일을 만나면 풍랑을 만나서 되게 어려움을 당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뭐 예수님께서 뭐 걔네들이 알아서 하겠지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죠, 여러분들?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을 찾아가 주시잖아요. 여러분, 왜 물 위를 걸으신 것 같아요? 나 물 위를 걸을 수 있다, 나 봐라, 나 이런 능력도 있다 자랑하려고 걸으신 것이 아니라 그 풍랑 가운데에 아주 고생하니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라도 어떻게 해요? 그들과 함께 해주시려고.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가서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 풍랑이 잠잠해지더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주님 계시면은 정말 그 은혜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면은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들어도 어려워도 예수님 계심을 믿을 때에 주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괜히 주님 안 계시다고, 주님이 나를 버렸다고 얘기하시지 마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근데 이 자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자리가 혼례의 잔치자리지만 아주 곤란한 자리예요. 어려운 자리였어요. 3절에 보니까 포도주가 떨어진 자리였다라는 것이죠. 그 떨어진 자리, 여러분 제자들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지만 어떻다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불안정한 것이에요. 과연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잘한 짓인지, 오늘 혹시라도 여러분들 내가 중요한 일이 있는데 오늘 예배를 드리는 게 옳은 것인지 그런 갈등이 있다면은 여러분들 예배 드리는 것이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런 곤란한 상황이지만 예수님께서 두 번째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바꾸어지는 사건, 말씀으로 바꾸는 사건이 일어나더라는 것이에요. 근데 어떻다고요? 말씀으로 더 좋아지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으로 더 좋아지는 것, 아, 내가 말씀을 의지할 때마다 이 말씀이 오히려 허무하고 공허하고 곤란한 삶 가운데에 변화를 주는, 축복을 주는 능력이 있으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의 어머니는 예수님을 잘 알아요. 그가 태어날 때부터 정말 어떻게 해요? 범상치 않게 태어났죠.
성령의 역사들이 나타나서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얘기했잖아요. 예수님의 어머니는 뭐라고 해요? 이 포도주가 떨어진 어려운 상황에서 5절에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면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나와 상관없이 없는 말씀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가 순종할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잘 알고 있어요. 포도주가 떨어졌지만 지금 예수님의 말씀으로 이것이 해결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다고요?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 말씀 그대로 해라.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거기에 뭐가 있었냐면은 거기에 6절에 보면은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 정결 예식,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위한 물통이 이제 그것이 돌 항아리가 있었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들. 이 정결 예식을 향한 이 물 채우는 이 돌 항아리와 물이 절대로 여러분들 그곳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어찌 보면 여러분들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의 형식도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 안에 예수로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들려져야지만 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것이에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이 정결 예식의 어떤 예배를 통해서가 아니라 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야지만, 믿고 순종해야지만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어떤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 형식 가운데에 주님, 그 예식을 향한 그 통 가운데에 주님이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7절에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여러분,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없는 일이에요? 할 수 있는 일이죠. 물 채우는 건 할 수 있잖아요. 물을 채워라. 그리고 여러분들 뭐라고 합니까? 8절에 연회장에 갖다 줘라. 여러분, 물을 채우는 것까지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연회장에 갖다 주라는 것은, 이것은 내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에요. 아니, 물을 갖다 줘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 내가 이렇게 똑같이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 이게 물을 갖다 주면은 이거는 계산이 안 되는 것이에요. 이해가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곳에 물을 채워서 어떻게 해요? 연회장에 갖다 주라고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해요? 들었던 말씀이 있으니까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같으면은 이거 물 떠가지고 물 채웠는데 포도주도 아닌데 갖다 주려면은 갖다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 약간 이거 뭐 의심되지 않습니까? 염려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저번 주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누가복음 5장 5절에 보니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제가 여수에서 이제 전도사 생활하면서 거기서 또 이제 목회를 하면서 제가 여수에서 있었던 시간을 계산해보니까 12년이 있었더라고요. 여수에 가면서 이제 있었을 때 여수에 가니까 바닷가잖아요. 그래서 내가 낚시를 좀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수 왔는데 낚시를 한번 경험해 봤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경도에 사는 우리 학생이 있어요. 우리 부목사님은 청년이었을 때. 그래가지고 우리 부목사님 데리고 이제 그때는 이제 종수를 데리고 그다음에 그 학생한테 야, 전도사님이 낚시 갈 테니까 너 한번 준비해라. 그러고서 이제 갔는데 얘네 그 친구는 이제 그 섬에 사는데 가까워요. 이제 섬 여수에서 가까운데 배를 타고 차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데 한 10분에서 15분 걸리거든요. 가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친구 섬에 있고 아버지가 이제 배낚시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부셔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친구가 낚시를 잘 알겠지 하고선 데려가는데 그때가 아주 추운 겨울날이에요. 그 데려가는데 물어봤죠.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 했더니 아, 솔직히 전도사님 저 낚시 잘 몰라요 그러더라고요. 야, 이 녀석아, 너가 저 아버지도 배도 있고 막 섬에 사는데 무슨 낚시를 잘 몰라 했더니 그래서 야, 그래서 전화해봐라. 네 친구들한테, 섬 친구들한테 전화해봐라. 전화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은 야, 물고기 다 얼어 죽었어 그러더라고요. 지금 낚시해봤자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추운 날에 무슨 고기를 거기서 잡냐는 거예요. 고기 잡으려면은 깊은 데 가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추울 때는 추우니까 물이 얕은 데는 얼잖아요. 춥잖아요. 그러니까 깊은 데 가면은 깊은 데는 물이 따뜻하니까 물고기들이 그리로 간다는 것이에요. 아유, 저는 그걸 몰라가지고 아, 그럼 미리 얘기하던가 이놈이. 들어가서 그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쪽 가가지고 막 던졌죠. 뭘 잡히긴 뭐가 잡혀요. 한 마리도 못 잡고 왔죠. 그러고 나서 이제 막 그랬는데 어부들은 알아요. 어디가 잡히고 어디가 고기가 잘 잡히는 데인지. 제가 권사님 한 분하고 저를 이렇게 같이 가자 그러셔가지고 갔는데 두 분하고 같이 갔는데 아주 어려운 데로 가셔요. 아주 막 그냥 떨어지면 물에 빠지는 데로 막 들어가시더라고. 가가지고 시간 맞춰 들어가가지고요. 전도사님 저쪽으로 던지세요. 너 던지면은 잡히는 거예요. 농어 새끼 잡히죠. 참돔 잡히죠. 감성돔 잡히죠. 막 잡히는 거예요. 근데 딱 2시간 하더니 전도사님 접으시죠. 들어오는 거예요. 왜? 2시간 이후에는 물때가 바뀌기 때문에 이제는 안 잡힌다는 거예요. 어디가 잘 잡히는지 잘 알아요. 야, 거기 참 그 권사님들 다리에 힘도 없는데 그거를 아주 어려운 거, 저도 가기도 힘든 곳에 가서 그걸 잡는데, 야, 저도 가가지고 제가 거기는 농어 새끼를 깔따구라고 그러거든요. 깔따구도 잡고 참돔도 잡고 막 이러면서 왔다니까요. 그 시간대가 있는 것이에요. 어부들은 잘 알아요.
밤이 새도록 어디서 잡았냐면 깊은 데서 잡았거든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뭐라고요? 이제는 수고해서 잡은 것이 없어요. 공허한 것이요. 힘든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너 깊은 데 가서 고기를 잡으라. 인간적으로 이해가 안 돼요. 어부의 입장에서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전문가적인 입장에서는. 근데 뭐예요? 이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말씀에 의지하여. 잡은 것이 없지만, 수고함으로 채워지지 않지만, 공허하지만 내가 이제 말씀에 의지해서 똑같이 고기 잡는 거지만 내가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에 말씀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똑같이 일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으로 뭐 되어지겠어? 아, 이거는 안 되는데 가 아니라 수고해도 정말 일을 해도 무엇을 해도 어떻게 해요? 말씀에 의지해서 이 말씀을 만나야지만 여러분 우리 말씀 앞에서 내가 죄인됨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또 힘을 내서 내가 내 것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는 것이에요. 이 말씀을 못 만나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주저하고 있는 것이에요. 또 물론 만나서 따라가지만 걱정되는 것이에요. 근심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들이 이가 어떻게 합니까? 말씀에 의지하여서 그물을 내렸더니 어떻게 6절에 보니까 그렇게 하니 고기 잡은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전에는 고기 잡고 나만을 위해서 살았던 삶이 어떻게 해요? 동료들을 불러가지고 같이 나누는 삶으로 같이 변화됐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뭐라고 합니까? 9장에 연회장은 어떻게 해요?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는 것이에요. 어느덧 그 말씀에 순종해서 물을 떠서 갖다 주는데 뭐가 된 것이에요? 포도주가 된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들 말씀에 의지해서 사는 삶 가운데에 변화되는 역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변화되는 것이에요. 무엇으로 여러분들? 말씀으로 변화되는 것이에요. 순종하며 변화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내 생각 갖고 살잖아요. 내 방식으로 살잖아요, 여러분들. 어느덧 내 인생에서 나는 내 인생의 전문가처럼 살잖아요. 근데 때로는 말씀은 계산이 안 되는 것이에요. 이해가 안 되는 것이에요. 엉뚱한 것이에요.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대로 물로 된 것을 그들에게 갖다 줬더니 그들은 무엇을 맛보는 것이에요? 변화된 포도주를 맛보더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보니까 뭐라 합니까? 그 먹는 사람들 몰라요. 먹는 사람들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해요. 그런데 뭐라고요? 물떠온 하인, 순종한 사람은 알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 뭐라고 하면은 하나님 분명히 역사에서 도와줬는데도 운이 좋아서 됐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 들어봤죠? 재수가 좋아서, 운이 좋아서.
하나님이 도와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말씀을 의지하지 않은 사람은 그냥 운 때문인 것이에요. 근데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 뭐요? 이것이 변화돼서 정말 하나님 역사하셨네. 하나님 도와주셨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는 것이에요. 주님이 역사한 것을 주님의 말씀 때문에 역사가 나타나고 변화가 된 것을 알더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말씀에 순종하실 때에 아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고 나서 그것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여러분들 10절에 보니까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여러분들 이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이 결혼식 잔치에서 포도주는요 여러분들 중요하지만 이 포도주가 어떻게 여러분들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 그 많은 사람들이 오면 또 감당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포도주를 어떻게 하는 것이에요? 어쩔 수 없이 이해하지만 좋은 포도주로 취하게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는 좀 낮은 술을 내놓는다는 것이에요. 뭐 어떤 사람들은 물 타서 내놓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들이 이 변화된 포도주, 물이 변화된 포도주를 맛보니까 어떤 것이에요? 이들이 얘기하기를 뭐냐면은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뭐라고 합니까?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더 좋은 것을 내어놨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이 잔치가 말씀을 의지했더니 이 곤란한 상황이 어떻게 되는 것이요? 더 좋아지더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살면 살수록 잘 되어지지만 안 되어지는 일들도 만나고 힘들지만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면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이 더 좋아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우리 성도들이 나중에 노년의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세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노년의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은 삶을 살아가니까 어떻게 되는 것이요? 낡아지고 병들어지고 또 허무해지고 공허해지고. 여러분 곤란한 상황이지만 어떻게 해요? 말씀을 의지하니까 어떻게 해요? 새로워지는 것이에요. 이 위기가 오히려 소망이 되어지고 더 기쁜 잔치가 되어지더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기뻐지기 위해서는 말씀 의지해야 되는 것이에요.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는 것이에요. 점점 점점 낡아져가지고 인생이 공허하고 허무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면 그러지는 않지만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또 자식에게 상처 받을 때마다 무슨 마음도 갖냐면은 야, 자식 키워봤자 다 소용없어. 여러분들 자식뿐만이 아니라 누구도 다 소용없습니다. 오직 주님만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나를 살리는 것이에요.
그것을 너무 기대했기 때문에, 너무 의지했기 때문에 더 아픈 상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지금 내 힘을 의지했기 때문에, 나를 의지했기 때문에 낡아지는 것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낙심하게 되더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뭐라고요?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우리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로워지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낙심하지 않고 낡아지는 것 가운데서도 더 소망으로 충만하고, 그래서 무엇을 멈추지 않는 것이에요? 기도를 멈추지 않는 것이에요. 나의 연약한 육신으로는, 힘으로는 내가 자녀를 도와줄 수 없고 누구를 도와줄 수 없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도를 멈추지 않을 때에 그 기도의 은혜와 능력이 여러분의 가정을, 자녀를 도와서 변화되는 역사가, 축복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의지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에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 이 사건은 여러분들 어떤 사건이 되냐면은 마지막으로 세 번째, 믿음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을 믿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버리고 예수님 앞에 모든 것을 걸고 따랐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가면 갈수록 어떻게 해요? 곤란해지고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면은 누구든지 예수님 따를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예수님 믿고 사는 인생인데 여러분들 오늘도 얼마나 중요해요. 솔직히 일주일을 살다가 이 주일날 쉬고 싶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 좀 놀러 가고 싶지 않으세요? 다른 중요한 약속이 없습니까? 많은 일들을 만나지만 우리에게서 그래도 주님 예배하는 것이 너무 중요해서 이 날을 선택한 거 아니에요? 이 시간을 선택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이 믿음을 갖고 예수님을 선택했는데 날로 날로 갈수록 어떻게 더 어렵고 마음을 뺏긴다면은 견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 연약한 삶 가운데, 이 곤란한 삶 가운데서 예수님의 그 말씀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들에게 무엇을 주시더라고요? 믿음을 더하여 주시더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선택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데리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 앞에 모든 걸 걸고 따랐지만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불안한 것이에요. 걱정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곤란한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이 문제를 해결해 줄 때에 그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이번에 아멘이 좀 나올 법도 괜찮은데 믿음을 주시더라는 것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오히려 더 확신을 갖고 나아가더라는 것이에요. 로마서 1장 16절에 여러분들 바울이 얘기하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제가 가끔씩 얘기하잖아요. 옛날에 믿음 없었던 분들이 성경책도 여러분들 어떤 거 사요? 작은 거 사요. 성경책 큰 거 사가지고 교회 갈 때 이렇게 끼고 가면은 부끄러워. 그러니까 성경책을 작은 거 사가지고 어디다가 집어넣어요? 예, 주머니에다 집어넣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러고 교회 가면은 꼭 누굴 만나요? 물어보는 사람을 만나. 어디 가요? 물어보면 어떻게 해요? 믿음 있는 사람은 교회 가요 이러지만 믿음 없는 사람은 뭐예요? 저기 가요. 식당에서도 여러분들 교회 다니는 사람이 기도할 때 믿음으로 이렇게 기도하면 좋지만 잠깐 막 남들이 보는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해요? 잠깐 이렇게 머리가 아팠다가 이게 뭐예요? 기도하는 거잖아요. 뭐예요? 하면은 아니에요, 뭐 좀 생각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어디 가요? 교회 가요. 함께 가요. 아멘. 내일 하실 거예요. 아멘. 예. 함께 가요. 교회 너무 좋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어느덧 여러분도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살지 않습니까? 말씀을 멀리하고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절대 세상 삶으로는요, 공허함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허무함을 이겨낼 수가 없고 수고로 채울 수가 없습니다. 슬픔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다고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고 따랐더니 예수님을 믿음을 주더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도 바울도 보니까 나는 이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은 이 복음, 이 말씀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면은 구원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말씀을 부정하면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의미 없었던 삶이 주님의 부름을 받고 따라가니까 정말 고기 잡는 삶이 아니라 영혼을 구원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주님과 무관한 삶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것은 내가 그 말씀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내가 믿을 때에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만나게 돼서 더 말씀으로 더 복음으로 살게 되더라는 것이에요. 17절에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그래요. 제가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새벽에 믿음 좋아서 나오시는 거예요? 믿으려고 나오는 것이에요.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뭐라고요? 야, 우리 새벽 예배 나가시는 분들 보면은 믿음이 좋아라고 얘기하지만 나오시는 분들은 왜 나오는 것이에요? 믿으려고 나오는 것이에요. 주님을 의지하려고 나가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안 나오시는 분들이 더 믿음이 있는 건가? 믿음의 배짱이 있어가지고 나는 안 나가도 돼. 여러분들 여기서 보니까 그런 것이요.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요, 연약해요.
내가 믿음 충만해서 막 믿음으로 아니에요. 우린 연약한데 믿으려고 했더니 믿음에 이르게 되더라는 것이에요. 그 믿음을 누가 주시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음을 주시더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말씀을 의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느덧 우리 믿음이 멈춰선 것이에요. 곤란한 가운데서, 힘든 가운데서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예수님을 믿고 나아갔더니 믿음으로 나아갔지만, 연약한 믿음으로 따르지만 믿음에 이르게 하시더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래서 의인은 무엇으로 산다고요? 믿음으로 사는 것이에요. 왜? 믿었더니 믿어지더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믿고 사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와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으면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는 힘들면은 예수 볼 시간이 없어요. 경황이 없어요. 우리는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것을 바라보면 놋뱀을 들었는데 그 놋뱀을 믿음으로 쳐다보지 못할 때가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높이 들리셨는데 우리는 믿을 수 있는데, 의지할 수 있는데 예수님을 찾지 않고선 내 방식대로 급한 것을 붙들고 씨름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말씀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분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온전하게 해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어려워도 힘들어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그 가운데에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나에게 온전한 믿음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곤란함과 어려움은 나를 낙심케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믿음의 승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들었던 말씀을 의지하면서 우리 결단하면서 기도할 때에 아무리 어려워도 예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덧 나의 생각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의 말씀 앞에 나를 드릴 수 있는, 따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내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믿음을 이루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결단하는 마음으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